오늘은 참 대단히 중요한 얘기를 할 시간인데요. 아, 겸손한 사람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영예를 주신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뭐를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아지는 자를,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느 초등학교 선생님 얘기인데요. 이분은 종종 학생들을 인솔해서 음악이나 미술 과목 교실로 어, 가곤 한답니다. 다른 교실로 가기 위해서 줄을 서라고 하면은 학생들은 자리를 놓고 <laughs> 서로 경쟁을 벌이곤 한다고 하는데요. 일본은 앞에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서로 다투기까지 할 정도로 합니다. 어느 날 이 선생님은 모두, 모두 자리에서 뒤돌아서게 하고는 아이들을 다시 인솔했대요. 순식간에 줄의 맨 끝에, 맨 끝이, 아, 맨 앞이 됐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놀라서 이게 뭐냐고 <laughs> 소리를 쳤대요. 그래요. 예수님께서 어느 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비슷한, 이와 비슷한 자리 다툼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어요. 서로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다투는 걸 보셨습니다. 그걸 보시면서 비유 말씀을 하셨어요. 함께한 모든 제자들을 아주 놀라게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 주님은 혼인잔치 얘기를 하시면서 높은 자리에 앉지 말고 그 대신에 끝자리에 앉아라, 이렇게 가르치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이런 말씀으로 그 제자들이 갖고 있었던 사회적 통념을 무너뜨렸어요. 특히 성공에 여전히 집착하는 우리들의 인간적인 유혹 때문에 지금 끝자리에 앉으면, 그 끝자리에 앉으면 나중에 처음이 될 것이라는 천국의 원칙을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모범을 따르면서 주님의 도움으로 생각을 바꿔서 겸손과 맨 끝과 낮아짐이 진정한 영예의 자림을 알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강권하셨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예수님 말씀하시는 그 겸손을 갖추신 그런 사람이 있다면 어떤 분이 계신가요? 여러분 언제 자신의 명예로운 자리를 내려놓는 그런 게 어려우신가요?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드리고 기도합니다. O Lord Jesus, please help us to show humility to, under all circumstances. Amen.